안녕하세요. 얼마 만에 뵙는 거죠?
안녕하세요. 3주?
3주 됐어요?
네, 한 달?
지난번에 어떻게 된지 얘기해 주세요. 두 번째 오는 건데.
지난번에 그 허리는 완전 낫는 것 같고, 예.
허리는 완전히 좋아졌고,
무릎도 계단도 그냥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데는 별로, 예, 예, 예.
원래는 그걸 잘 못했었죠. 계단 오르내리는 걸.
근데 지금 내리막 같은데 이렇게 내려가려면 여기가 막 조금씩 이렇게 절리고 이렇게, 예, 예, 예.
조금 들리죠? 그럼 엄청 많이 좋아졌네. 무릎도.
그리고 심하지는 안 하고 조금 이렇게.
알겠습니다. 엄청 많이 좋아졌구나. 또 변화된 거 없어요?
그리고, 아, 눈도 조금 좋아졌고, 전에는 저 미장원에 가갖고 거울에 딱 앉으면은 제 얼굴이 그냥 이 형태만 이래 있지, 얼굴 이목구비가 뚜렷하게 나타나질 않았는데, 며칠 전에 미장원에 갔더니 얼굴이 제대로 나타나더라고요.
네. 그래요.
그래서 조금 눈이 많이 좋아, <laughs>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 눈이.
회춘하네, 회춘. <laughs> 그 다음에 혈압,
그렇게 눈은 심하게 제가 붙이지도 않았는데.
야, 어머니 제가 좋아지게 한 거예요? 어머니가 하신 거예요? 어머니가 한 거예요, 어머니가.
아, 선생님이 가르쳐 줬으니까 그렇게 한 거지 뭐.
그렇죠. 저는 알려준 거고, 결국은 누가 해야 돼요?
제가 해야지.
본인이 해야 돼요.
<laughs>
여긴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죠? 하면 좋아져요, 안 좋아져요?
예, 하면 좋아지더라고.
문문칩 칭찬 좀 해주세요, 한번. 어떠세요? 문문칩 좋아요?
예, 예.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죠. 눈도 좋아지고, 허리도 안 아파지고. 근데
허리는 내가 이 허리가 아팠나? 이거 안 아픈 걸 괜히 저기 허리 아프다고 그러는 건가 싶을 정도로.
<laughs> 꿈인지 생신지. 아, 그 정도예요?
예, 예,
무릎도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사실은.
예, 사실 많이 좋아졌어.
29만원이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안 아깝죠?
<laughs> 그 허리도 한 번씩 저 주사 맞으면 뭐 20만 원, 막 20만 원 주고 한 번 맞으면은 한 뭐 20일 간다 하더라고.
예, 본인이 하면 돼요.
다른 사람들, 예.
예, 예.
거기다 대하면, 비하면은 뭐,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샀어, 29만원 주고.
예.
근데 또 남잖아, 이거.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거 붙이고 다니다 보니까 자꾸 잊어버리게 되더라고.
아, 그 정도는 좀 잊어버려야지. 그래도 또, 그럼 또 우리 또 팔고 그래야죠.
몇 개 하면 잊어버려서 떨어져 나가가지고.
<laughs> 좀 우리 좀 팔게 좀 많이 좀 잊어버리고 그러세요. 그 몇 개밖에 안 잊어버리니까 또 안 사잖아요, 지금. 아무튼, 아, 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저기, 여기 목 뒤에 이렇게 혹 났는 거, 이런 것도 이거 문문침으로 고칠 수가 있네요.
자, 예. 아유, 그건 자신할 수는 없어요. 목 뒤에 혹이 났어요, 어머니가?
제가 난 게 아니고 우리 아들이 여기 혹이 이렇게 났더라고. 그걸.
몰라요. 그건 해봐야지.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딱 말할 수가 없어요. 아무튼 그건 그렇고. 아까 혈압도 어머니 좋아지셨다면서요.
혈압은 원래도 그렇게 크게 높은 거는 아니었는데, 뭐, 120까지는 안 나갔는데 120으로 됐더라고요.
아, 그래, 떨어졌네요?
전에는 저기 내려가도 130, 140 밑으로 떨어지면 아이고 많이 내려갔다 이랬는데 120으로 예, 떨어졌더라고요.
아, 그렇죠. 떨어졌어요? 소변은 어머니?
소변은 별로 그렇게 조금 나아지기는 나아졌는데 밤에 저기 잠자는 게 좀 그렇게 얘기하는 거 모양으로 그렇게 쓰러지면 막 자고 그럴 정도는 아니에요.
아유, 그렇지는 않고. 그래도 소변이 조금 나아졌으면 그나마 조금 더 잘 자죠.
조금 나아지고 잠도 조금
전보다는.
전에는 제가 저저녁에 자야지 잠을 자지 9시 넘어서 잠은 잘 수가 없거든요. 저저녁에는 잠이 쏟아지는데 그래갖고 자면 한 12시까지는 자요. 근데 그 다음에 깨면은 날밤 새고 했는데 요새는 그러고 있다가도 또 새벽에 또 잠이 들더라고.
못 자죠. 지금은. 거봐요. 엄청 좋아진 거예요, 어머니.
예. <laughs> 그때
몸이 전체적으로 좋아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좀 피곤한 게 조금 가셔진 것 같아요.
맞아요. 피곤도 없어져요.
예. 예. 옛날에는 어디 한번 외출했다가 집에 들어오면 꼼짝하기가 싫었는데 요즘에는 뭐 시장 봐가지고 온 것도 손질하게 되고 그러더라고.
전체적으로,
전에는 손질 못하고 그냥 시장 받아 놓으면 그대로 내비뒀다가 그 다음날 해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걸 하게 되더라고. 그런 거 보면은 이게 체력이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문문칩 짱이네요.
<laughs>
문문칩 짱. 아니, 짱 한번 해주세요, 어머니.
문문칩 짱이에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짱.
아이, 좋습니다. 오늘 무릎 좀 남은 거 마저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무릎이 좀 아프세요, 어머니?
지금은 하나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나가서 진짜 이렇게 걸어 내리막길을 걸어가면은 여기가 아프더라고요.
내리막길. 알겠습니다. 그거 내리막길 걸을 때 안 아픈 거 좀 해드릴게요.
예.
어머니는 잘 아니까는, 그렇죠.
대충부터 붙여야 되는 거야.
대충부터 붙여야 되죠. 선수가 어떻게 붙이는지 봐야겠다. 여기네요, 어머니.
거기가 아직 아프더라고요.
조금 아픈데요?
예.
예. 만져보니까는 조금 안 좋은 느낌이 확 나는데요. 여기는 어떠세요?
거기도 아파요. 거기가.
그럼 여기다도 하나만 더 붙일게요. 근데 이 붙일 때 어머니 3주 동안 어머니가 알아서 붙였잖아요.
예.
대충 붙였어요? 아니면 정말 정말 잘 붙였어요?
대충 붙였죠. <laughs> 대충.
대충 붙였죠.
예.
잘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대충 붙여야 돼요. 물론 제대로 알고 붙이면 더 좋은데 하다 보면 잊어먹잖아요.
근데 이쪽에는 덜 아프더라고요.
여기. 자, 저기는 여기는 어떠세요?
거기 조금 아프네.
여기가 더 아프죠?
예.
여기도 두 개만 붙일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 용천으로 가는 거죠?
예.
용천 다리 이렇게 해서 제대로 잡나 한번 볼게요. 못 잡으면 제가 또 알려드리면 되죠. 그쪽에 붙일 거예요?
용천 여기잖아.
네.
자,
여기.
네, 어머니, 여기 어머니 뼈 밑에 좀 아래쪽으로 붙였네요. 그래서 괜찮아요. 그래도.
제가 좀 아래쪽에 붙였네, 그럼.
괜찮아요. 그래도 효과가 있었잖아요. 그래도. 아, 좋았어요. 이제 효과가 더 좋을 거예요. 저 반대쪽 영창에도 위쪽에서 잡아보세요. 위에 딱 뼈가 만져져야 돼. 그렇죠. 거기 맞아요. 요 뼈가 만져지잖아요. 그죠? 뼈 밑으로.
저는 이 뼈 밑에, 이 짝 밑으로 보게 했더니.
거기 맞아요. 근데 거기다 딱 거기가 뼈 밑 가운데가 되도록 해야 되는 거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광으로 가야 되겠죠.
방광은 여기.
네. 여기 어머니 여기.
예, 예.
방광 잘하시네. 역시 선수네. 수뇨관.
여기.
네, 맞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아, 좋습니다. 자, 삼음교.
여기다 붙이면 돼요.
여기에서 여기 뼈. 아, 요 정도 좋아요. 요 정도. 아, 일사천리인데요. 자, 방광에 이쪽에. 아, 어머니 여기. 지금 이런 데 붙이셨구나. 여기.
아니, 여기 붙여.
여기 금 큰 거 있잖아요. 어머니 조금 아래로. 여기가 가운데 되도록. 그렇죠. 방광. 자, 이 수뇨관. 거침이 없는데요.
아유, 3주나 붙였는데.
<laughs> 이게 하다 보니 그냥 익숙해지잖아요. 그죠?
예.
삼음교 요 정도 붙일까요? 공부하다 보면 다 돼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릎에 붙이고, 무릎 아픈데, 그죠? 계단인데
무릎은 여기다.
어머니
요 주로 혹시 내,
여기 자, 제가 누른 데에 붙이세요. 여기 쏙 들어간 데 두 발가락 사이 여기 됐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여기를 안 붙이고 있다가 나중에 자꾸 보니까 뭐 여기를 붙이더라고. 그래서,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네요. 여기 두 개 사이 여기.
하나 더 붙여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너무 아래 붙인 것 같은데요, 어머니? 됐어, 이 정도 괜찮아요. 이제 여기.
저는 여기까지는 안 붙였는데.
여기. 자, 이렇게. 이쪽 다리가 아픈 거죠, 어머니? 이쪽 무릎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똑같이 아파요, 내려올 때?
예.
자, 이쪽도 그럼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 엄지와 검지 사이에요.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사이. 이쪽에. 이렇게 붙이세요. 그렇죠? 이게 지금 이쪽으로 너무 엄지 쪽으로 치우쳤어요. 여기에 붙여야 돼요. 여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래쪽, 엄지보다는 여기가 위거든요. 여기. 제가, 여기, 여기, 여기. 됐어요. 제대로 들어가요. 혼자 하기가 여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그 다음에 여기. 쏙 들어가는 거.
여기.
오케이, 좋아요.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새끼발가락. 오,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렇게만 해놓고 이제 계단 내려오는 거 한번 해볼 거예요.
계단.
어머님 계단 내려오는 건 괜찮다 그랬죠?
예.
이제 계단 내리막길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잘못 알아들어서 이건 어머님 이제 해보셔야죠.
그냥 언덕배기 내리막길 내려올 적에.
뭐. 언덕배기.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붙이시고 엄지검지 사이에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기가 되겠다.
더 붙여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자리를 한번 잡아보고 있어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붙이고 하면 무릎에 힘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혹시나 그래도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은 손을 한번 줘보세요.
예.
여기 손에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여기에서 마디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예. 마디.
아픈 데를. 여기 아프세요?
여기 괜찮아요?
괜찮은데.
괜찮구나. 이렇게. 만약에 아프다면요, 어머니, 요런 것들을 여기 보이죠?
예. 예, 예, 예.
요거를 요렇게 해서 감아버려요, 테이프로. 양쪽 다 해버리는 거예요. 아셨죠?
예.
양쪽 손에다가 이렇게 해주면은 무릎이 좋아질 거예요. 아셨죠?
예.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어머니?
이제 무릎만 나면은 날아갈 것 같아.
예. 무릎 일단 이렇게 해보세요. 일단 요게 많이 좋을 거예요. 혹시나 해보고 잘 안되면 연락을 다시 한번 주세요.
예. 안 되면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요 마디에다가 붙인다고요?
예, 다섯 번째 손가락. 예, 여기까지 할게요, 어머니.
예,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